내포사는 화성행궁의 뒷담 안 왼쪽 기슭의 미로안정의 북쪽 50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1796년 정조 20년 9월 9일에 준공된 이 건물의 높이는 2.32m입니다. 다만 온돌 한 칸만을 놓았으며 앞으로 반칸을 밀려서 벽돌을 깔았습니다. 내포사는 위급한 상황이 발생하면 화성행궁의 소식을 알리는 역할을 하던 군사시설입니다. 화성행궁 후원에서 높고 탁 트인 곳에 있어서 사방을 관찰하기에 적절합니다. 평상시에는 장교 한 사람과 군졸 세 사람이 근무했지만 왕이 화성행궁에 머물 때는 장교 두 사람과 군졸 네 사람을 배치해서 경비를 강화했습니다. 전면의 반칸은 개방하고 좌우에 낮은 벽을 쳐서 비바람을 막았으며 군사들이 머물 수 있도록 후면 한 칸에는 온돌을 설치했습니다. 내포사는 20세기 초에 파괴되었지만 2006년에 복원되었습니다.